그런가 하면 태풍 힌남노 여파로 국보인 반구대 암각화가 또 물에 잠겼습니다. 이대로라면 열흘 이상 침수가 예상돼 훼손과 부식이 우려됩니다. 뾰족한 암각화 보존 대책이 나오지 않으면서 유네스코 등재도 차질이 예상됩니다. 최지호 기자입니다.
선사시대인들의 생활을 엿볼 수 있는 문양과 무늬가 새겨진 반구대 암각화. 4m 높이 바위 절반 이상이 흙탕물에 뒤덮여 있습니다. 태풍 힌남노가 200mm가 넘는 비를 뿌렸기 때문입니다. 크고 작은 나뭇가지와 둥둥 떠다니는 각종 쓰레기를 치워도 치워도 끝이 안 보입니다. 태풍이 지나가고 비가 그친 지 하루가 지났지만 이곳은 마치 거대한 수조처럼 물에 잠긴 채 수위가 오히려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인근 사연댐 수위가 53m를 넘으면 암각화가 물에 잠기기 시작하는데 사연댐 수위는 55m를 훌쩍 넘었습니다.
관광객분들이 언제라도 오셨을 때에 햇볕이 들어갈 때에 확 잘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, 특히 잠겨버리면 아예 실물을 볼 수 없으니까 굉장히 안타깝죠.
그렇다고 암각화를 물에서 건져내기 위해 사연댐 물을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. 사연댐은 방류시설이 없는 자연 월류식 댐이기 때문입니다. 이 때문에 수위가 낮아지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데 열흘 이상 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
문화재청과 환경부 등 국가기관과 협의해서 암각화 보존, 맑은 물 확보 문제를 동시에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태풍은 암각화 세계유산 추진에도 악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. 정부가 확실한 보존 대책 없이는 등재 심사도, 물 공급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동안 반구대 암각화는 물에 잠겼다 떠오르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.